안녕하세요. 홍천 그루터기입니다. 어, 오늘이 유월 팔일이고요. 아침 시간입니다. 아직 이제 회사에 출근하기 전에 좀 시간이 있어서, 아, 오늘은 이, 이 밭두렁인가 밭두렁에다가, 아, 콩을 심으려고 합니다. 백태콩. 아, 이게 이제 뭐 논두렁 콩이라고도 하고요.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저희는 이제 대원콩이거든요. 대원콩. 근데 이거 지난해에 어, 하다가 이제 남은 것이 있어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올해 또 다시 사용합니다. 어, 그전에는 이제 대풍콩을 심었는데요. 어, 대풍콩이 아주 엄청 열리긴 했는데, 어, 콩알이 대치, 대풍콩은 좀 작아서, 어, 선호도가 좀 떨어집니다. 그런데 그 대신에 대풍콩은 아주 두부를 하면은 아주 색깔도 예쁘고, 어, 맛도 좋습니다. 근데 오늘 올해는 이제 대원콩, 이제 일반적인 이제 콩 중에서 이제 대원콩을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많이 사용하는데, 대원콩 요거를, 어, 이 한손 이식기를 이용해서 여기다 이제 세 알, 네 알, 뭐 다섯 알 이렇게, 어, 뿌리게 심겠습니다. 이제 서리태는 한 그래도 폭이 한 사십 센티미터 뭐 그렇게 이제 넓게 심는데, 이 백태콩은 좀 좁게 심어도 뭐 직립형으로 이렇게 위로 크기 때문에, 어, 잘 나옵니다. 그래서 이, 이 대원콩을 또 이제 여기다, 여기다 쏟아서 여기다 심겠습니다. 예, 여기다 이제 원래 새총을 묻혀야 되는데 지금 새총 뭐 가진 것도 없고 그래가지고, 예, 그냥 예, 여기다 심겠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이제 빈자리가 있으면 또 뭐 보식을 한다든지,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대원콩을 여기다가 심습니다. 옛말에 뭐 세 알씩 심으라 그래가지고 한 알은 새가 먹고 한 알은 쥐가 먹고 한 알은 이제 뭐 사람이 먹는다 그래서 세 알씩 심으라 했는데, 뭐 그냥 대중 없이 손에 잡히는 대로 심겠습니다. 자, 이제 콩을 심습니다. 요거 콩을 이렇게 한 줌씩 잡아가지고 여기다 이제 넣습니다. 어, 이렇게 놓고 딱.
그러니까 콩 심기 한 일주일 전이나 한 오, 오 일이나 일주일 전에 여기다 제초제를 칩니다. 제초제. 어, 제초제를 치면은 그 일반 허들의 땅, 뭐 남는 땅 그런 데다가 콩을 심으면 됩니다. 콩은 뭐 아무데나 잘 자라기 때문에 뭐 빈 공터 있으면 심으면 돼요. 그래서 콩 심고 한 오 일 정도 있으면은 싹이 올라옵니다. 근데 싹이 올라올 때, 어, 제, 어, 살충제를 한번 쳐주면 좋아요. 이 거세미 나방이, 담배 거세미 나방 애벌레가 아주 엄청 콩을 잘 잘라 먹습니다. 그리고 콩이 나올 때쯤 되면은 이 비둘기들이 이제 비둘기들이 이런 데 있다가 콩이 나올 때쯤 되면은 쫙 내려앉아서 다 잘라 먹습니다. 아주 콩이 새싹 올라오는 것들. 그래서 이 한손이식기로 이렇게 심으면은 편해요. 예전에 이거 말뚝으로 막 박고 그 다음에 거기다 이렇게 했는데 이게 막 튀어나오냐? 자, 그래서 요, 요런, 요런 방법으로 제가 이제 이곳에 콩을 파종합니다. 그리고 이제 뭐 빈 공터 같은 데를 미리 이제 제초제를 쳤다가, 아, 이 콩을 아무데나 심으면 되거든요. 콩은 뭐, 뭐 특별하게 뭐 거름 안 해도 되고 그러니까. 그래서 이제 이런 모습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